안녕하십니까. 차이정성형외과 이동진입니다. 자, 오늘은 동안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얼굴이 통통해야지 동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 통통해야 동안인 것은 맞지만 얼굴의 아래쪽이 통통하다면 그것은 동안이 아닙니다. 노안의 특징이 얼굴이 아래쪽이 통통하고 위가 말라 있는 것입니다. 동안이 되기 위해서는 아래는 말라 있고 얼굴의 위쪽이 통통해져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살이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얼굴살이 많을수록 빨리 처지게 되죠. 그래서 아래가 통통한 얼굴이 되고 위가 마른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아래쪽에 통통함을 없애주고 그 통통함을 위쪽으로 올린다면 매우 동안의 얼굴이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방법이 안면지방 재배치입니다. 아, 눈밑이 불룩 나와서 다크서클이 있을 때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듯이 얼굴살도 늘어져서 보기 싫은 것은 없애주고 모자라서 보기 싫은 데는 채워 넣어서 통통하면서도 특히 위쪽이 통통한 동안의 얼굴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안쪽에 있는 지방, 즉 심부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심부볼은 많을수록 더 아래로 많이 처지게 되고 어, 노안의 특징이 어, 심부볼이 이 밑에 내려와 있는 얼굴입니다. 어, 그래서 위는 쑥 들어가고 아래가 볼록 튀어나온 어, 소위 말하는 땅콩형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심부볼을 제거해 주는 것이 어, 동안을 만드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피하지방이 두꺼울 때 또 피하지방 역시 심부볼과 함께 아래로 늘어지므로 피하지방을 흡입하여서 아래쪽 얼굴을 피부가 뼈에 가서 붙도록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흡입으로 제거한 지방은 위쪽에 꺼진 부위에 채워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위는 통통해지고 아래는 날렵해진 그야말로 동안이 되는 것입니다. 또 턱끝이 뭉툭하거나 또는 갸름해 보이지 않을 때는 살짝 턱끝에 지방을 넣어줘서 뾰족하게 만들면 매우 갸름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고요. 이처럼 아래로 처진 지방은 제거하고 통통해야 될 위쪽 얼굴에 모자라는 지방은 채워 넣는 것이 바로 안면지방 재배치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동안의 얼굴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